안녕하세요 여러분, 임백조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뵙죠. 에체로의 영혼 때 잠깐 라이브로 찾아뵙고 이제 소용군단 나오면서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가 할 게 이제 너무 없어가지고 컨텐츠도 아무거나 할 수는 없으니까 조금 휴식을 가지겠다 하고 한 몇 개월 동안 잠수를 탔었어요. 그동안 이제 제가 소용군단이 열리거나 혹은 용군단 자체가 열리면 돌아오겠다. 결국에는 저희 큰 누님께서 연락이 왔어요. 아, 드디어 용군단이 시작이 됐다. 너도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처음부터 난관이 생겼어요. 아마 저와 같은 문제를 맞닥뜨리신 분이 많을 거예요. 애드온이 업데이트가 안 되고 게임만 업데이트가 돼버렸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던 Tiny Extra Bar나 뭐 이것저것 이제 화면 자체에 special한 추가 스킬 목록을 등록을 했던 그 창들이 모두 사라져 버렸어요. 심지어 이제 Tiny Extra Bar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이틀 전에 다운로드를 받으려고 했을 때조차도 활성이 안 되더라고요. 사실 이제 저는 Tiny Extra Bar를 되게 필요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게임을 하다 보면 이제 제가 마우스로 클릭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았어요. 숫자 1부터 12 그리고 F1부터 F12번, 이걸로는 너무 손가락 길이도 멀고, 그리고 제가 원하고자 하는 스킬을 이제 연계로 콤비네이션으로 쓰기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너무 불편하지 않을까 하던 찰나에 이제 편집 모드를 제가 한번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Tiny Extra Bar 화면 양옆에 추가 스킬 목록을 쓰지 못하게 됐는데 과연 그 부분을 어떻게 커버를 할 수 있을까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화면에 어떻게 업데이트가 됐는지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화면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어요. 예전에는 가방 똑같이 오른쪽에 있고요. 스킬창이 이제 추가 행동 바 해가지고 왼쪽 편에 하나, 오른쪽 편에 하나, 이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해상도가 제가 조금은 낮춰놨기 때문에 이 채팅창이 스킬창과 지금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보기가 싫어요. 여러분들 이거 아예 신경을 쓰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고사양으로 컴퓨터 고사양으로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은 애초에 이 설정에서 이 UI 크기가 되게 넓게 돼 있으신 분이 많은데, 저는 이게 따닥따닥 너무 떨어져 있거나 조그마면 클릭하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스킬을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클릭을 해서 게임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아이콘이 작아지면 게임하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되게 불편하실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써야 돼? 내가 지금 추가 행동 여기 보시게 되면 행동 단축바를 4에서 6, 뭐 7, 8까지 다 올려놨는데 보니까 좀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눌러? 그래서 저희가 생겼잖아요. 편집 모드가 생겼어요. 이 창 자체를 여러분들이 이게 다 옮기실 수가 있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옮기실 수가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 예전에 이 창들 있죠. 이 창들은 아예 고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 행동 단축바 같은 경우 이 오른쪽에 있는 걸 다 지워버렸어요. 근데 지금은 이걸 옮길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이걸 옮기게 되죠. 그럼 이제 이거 자체도 여러분이 클릭을 하면서 쓰실 수가 있고요. 이걸 옮김과 동시에 캐스트 창이 오른쪽으로 붙기 때문에 또 그만큼의 공간이 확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드리기 앞서 어떻게 제가 먼저 설정을 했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게임을 시작함과 동시에 최신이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처음부터 되게 복잡하실 거예요. 아, 이거 내가 하던 그 옵션이나 모습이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갑자기 게임하기 너무 싫다, 이런 분들이 계신데, 바로 여러분들 편집을 눌러 버려가지고 바로 편집을 누르셔서 모든 걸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 아마 소용군단이 출시되기 전 화면과 매우 흡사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 제가 Tiny Extra Bar를 써서 편집을 했던 그 부분을 애드온이 하나도 없는 상태 지금 일단 보여드리면요. 애드온이 하나도 사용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바뀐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제가 애드온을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바꿔놓은 모습이에요. 되게 원래 화면이랑 다를 게 없죠. 신기하죠? 여기 옆에 있던 독수리 모양도 없어졌네요. 예전에 독수리 모양 없애려면 어떻게 했죠, 여러분? 여러분 Netrix라는 애드온을 받고 이제 양옆에 있는 독수리를 없애버렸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편집 모드 자체에서 독수리도 없앴기 때문에 이 스킬창과 채팅창 맞물리지 않습니다. 되게 공간이 남죠.
지금은 제가 애드온을 하나도 안 받았기 때문에 이제 애드온을 받게 되면 아마 제 전에 있던 화면이랑 흡사하게 변할 거예요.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이제 DPS를 확인할 수 있는 애드온도 생기게 될 거고요. 이제 왼쪽에 보시게 되면 저희 파티원이나 공대원 누군지 볼 수도 있을 거고요. 저는 일단은 그 예전에 섹시맵을 받았었는데 네모난 모습을 좋아해서, 근데 지금은 이제 맵 자체가 이뻐졌기 때문에 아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걸 어떻게 꾸몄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게요. 편집 모드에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제 P2 바 있죠. 예전 오리지널 때에는 혹은 이제 어둠 땅 전까지만 해도 이 제 창이 이 위쪽 상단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 피를 보거나 이제 몬스터의 피를 볼 때 눈이 좀 피곤했죠. 위를 보고 상단을 봤다가 중앙을 봤다가, 그래서 되게 힘들었는데 애드온을 설치를 해서 뭔가 한눈에 보기 편하게 중간으로 바꿨었어요. 지금은 다행히 편집 모드 자체에서 새로운 업데이트 자체에서 이 최신 버전에서 이 체력바를 가운데로 몰아줬어요. 감사하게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최초에는 이 바가 좀 와이드해요. 되게 넓기 때문에 이 대상, 주시 대상이 퀘스트 창을 뚫고 나옵니다. 되게 보기가 싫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를 임의로 이렇게 옮겨 주셔야 돼요. 아셨죠? 두 번째로는 바로 이 추가 행동 단축바를 쓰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추가 단축바를 많이 켜놨어요. 6가지 켜놨습니다. 왜냐면 순서대로 볼게요. 지금 이게 1번 있죠. 1, 하나, 여기 2번 둘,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셋, 그 상단에 넷, 그리고 여기에 5개, 6개. 지금 5개, 6개가 지금 다 돼 있는 상태예요. 총 6가지의 단축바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 사실 지금 제가 행동 단축바, 추가 행동 단축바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이게 하단에 있는 1번부터 12번은 포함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 하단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이거는 기본적인 행동 단축바이기 때문에 포함은 안 되고요. 지금 다시 보시게 되면 1, 2, 3, 4, 5, 그 다음에 아래쪽까지 6. 그러니까 이 전체, 이 위에 1번부터 12번 그리고 마우스 버튼 그 위로 다 1번부터 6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예전에는 보시게 되면, 자, 최신 버전, 예전에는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단축바였는데 이걸 어떻게 바꾸냐? 그건 되게 쉽습니다. 지금은 HUD 편집 모드라고 해가지고 이 창 하나만 뜨는데 본인이 편집을 하고 싶으신 그 바를 선택을 하시면 창이 하나 더 떠요. 이 이름에 관한 창이 더 뜨는데 여기서 지금 바꿔주시면 돼요. 열 개수. 지금 열 개수라는 건 뭐냐면 몇 줄이 필요하냐 이 말이에요. 지금 한 줄로 돼 있죠. 근데 이걸 둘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반반 나눠서 두 줄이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세 줄로 나누면 4개 해서 네 줄이 되죠. 근데 여러분 보통 제가 예전에 엑스트라 바를 쓸 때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 제가 네 줄을 썼어요. 이렇게 4개. 지금 옆 아래로 보시면 4줄이고 옆으로 보면 3줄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가로 세로를 어떻게 바꿨냐면 아이콘 개수를 바꿨어요. 아이콘 개수를 좀 뗐어요. 저는 이제 솔직히 막 9칸 12칸까지 필요 없잖아요. 왜냐면 저는 원체 두 줄을 썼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4줄을 만들고 칸을 없애버렸어요. 차라리 그게 저한테는 더 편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 8칸이 됐고 제가 예전에 쓰던 그 두 칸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죠. 여기서 이제 스위치를 한번 해볼게요. 저장을 하지 않고 스위치를 하면 이 상단에 있는 6바, 예전에 제가 되게 중요했던 스킬들을 크게 만들었었어요. 이것도 가능합니다. 똑같이 그 행동 단축바를 클릭을 하시고 지금 보시게 되면 아이콘 크기를 늘리실 수 있어요. 지금 제가 130%로 맞춰서 아래 이 창과 위에 창의 간격을 맞춰 놓은 상태인데 여러분들 보기 좀 힘들다 하신 분들은 더 늘리셔도 돼요. 뭐 130부터 혹 이제 크게 200%까지 올리셔도 되는데 너무 크게 되면 게임할 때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저는 아래쪽 행동 단축바, 그러니까 원래 크기에서 맞춰 놓은 거예요. 이 부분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던 독수리 어떻게 없앱니까? 독수리. 나 독수리 좀 없어주세요. 이 독수리는 바로 이거예요. 단축바 숨기기. 이 단축바 숨기기라는 게 왜 독수리를 없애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으셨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단축바 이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 원래 있는 상태로 보시게 되면요, 지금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저장을 하지 않고 제가 이제 최신에서 보여드릴게요. 스위치를 하시고 지금 이 상태에서 단축바 숨기기를 안 누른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 빈칸에 혹시 회색 그림이 보이시나요? 투명한 부분이 아니죠. 지금 F456이랑 비교를 하시게 되면 지금 5678번은 지금 공백이 아니에요. 투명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숨겨야 될 부분이에요. 이 지금 불투명한 부분을 숨기게 되시면 이 독수리 자체도 투명하게 바뀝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편집 모드에서 클릭을 하시고 단축바를 숨기게 되면 뒤에 보이는 불투명한 모든 아이콘 그리고 디자인들이 싹 다 사라지게 됩니다. 아주 유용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뀌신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대화창을 알맞게 옮기시거나 줄이시면 돼요. 근데 한 가지 여러분들 간과하실 수 있는 게 있는데, 대화창을 클릭을 했는데 옮겨지는데 안 줄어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걸 올리신 다음에 이 아래쪽에 있는 이거를 드래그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걸 클릭한다고 다른 창 같은 경우에는 클릭을 하게 되면 크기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 옵션, 새로운 옵션 창 자체에서. 근데 대화창은 그게 안 됩니다. 여러분들 대화창을 클릭을 하시고 아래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수정된 부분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 텐데요. 자, 확인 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제가 이제 했었냐면, 여러분들 아마 제 영상 이전에 보셨던 분들도 궁금하신 분들 혹은 이 스킬 세팅 자체를 어떻게 했느냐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테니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부터 최대 7에서 8번, 보통 이제 손가락에 닿는 숫자 최대 6번까지는 여러분들 주로 쓰시는 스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F1번부터 최대 F6번까지는 여러분들 쓰시는 스킬 중에 이제 이동 방해기나 혹은 묶어놓는 스킬, 광역기를 넣어주시는 걸 추천을 해요. 왜냐면 F1번부터 F4번까지 똑같이 이제 뭔가 콤비네이션으로 쓰는 스킬을 넣으시게 되면 1번 F2, 2번 F2 되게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공격 스킬은 1번부터 4번 기본 공격이죠. 그다음에 좀 스페셜한 스킬이나 광역 스킬 혹은 이동기, 이동 방해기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 F1번에서 6번까지. 그 다음에 뭐 짜투리 기술은 좀 후반대로 옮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스킬들은 저는 이제 큰 스킬들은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궁극기를 많이 써놨어요. 생존기나 궁극기를 많이 써놨고, 그 하단에 있는 거는 이제 기절기를 많이 써놨습니다. 기절을 걸 수 있거나 똑같이 이제 제가 자주 쓰는 이동 방해기들, 그리고 제가 풀려날 수 있는 그런 이동 방해를 풀려날 수 있는 스킬들, 그리고 왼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저는 이 스킬들을 생존기, 이제 캔디라던가 혹은 힐 스킬, 본인 자체가 살 수 있는 스킬들을 해놨어요. 바로바로 클릭하면서 누를 수 있도록. 마우스가 이 화면에서 제 캐릭터에서 가까울수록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저는 약간 룩 변태이기 때문에 제 캐릭터를 보면서 게임을 하는 걸 매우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 큰 칸에서 한 두세 칸 정도는 제 캐릭터, 아름다운 캐릭터, 이쁜 캐릭터를 볼 수 있도록 남겨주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해요.
뭔가 되게 어려워 보이면서도 간단하죠. 여러분들 한번, 저도 이거 솔직히 되게 공부하는데 한 10분에서 30분 정도 되게 짧은 시간, 짧지만 그렇다고 또 짧지도 않은 시간을 <laughs> 좀 공부를 해봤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제 설명보다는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눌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혹시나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그리고 공부를 하시면서 이동을 하시면서 그래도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좀 더 공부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애드온이 저희에게 필요한지는 다시 한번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지 않은 분 계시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여러분에게 좀 더 설명드릴 게 있는데요. 저희 지금 월송, 북미 서버 월송에서 함께 게임을 해주실 북미 거주자분들을 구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저희가 좀 라이트 유저 3명에서 4명 정도 게임을 하고 있는데, 함께 게임 해주고 싶으신 분들 혹은 같이 게임하고 싶으신 분 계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친구 추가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임백조였고요. 다음 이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